인천공항입니다. 이번에 제주항공에서 새로 취항한 바탐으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어떤 곳일지 저도 아직 정보가 많이 없는데 가서 재밌는 영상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탐으로 갑니다.
네, 조심히 들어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기다. 비즈니스 좌석입니다. 여기서 바탐까지 한 6시간 반 정도 걸리고 앞에 한 3열 정도가 비즈니스석인 것 같아요. 자리마다 이런 게 있어서 뭐가 있는지 이따가 한번 뜯어볼게요. 그게? 오, 서비스 넓은데? 귀하게 있어요. 제주항공 편인데 음료 주문하고 까지가 제공이 됩니다. 바탐 도착했어요. 진짜 오랜만인데.
그래요?
그나마 최근에 많이 안 다녀가지고. 바탐 현금줄하고 카드줄에 이렇게 나눠져 있고 금액은 토탈 50만 3천 원. 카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국 신고하고 아, 배고파. 연결하고 케이크 빨리 먹고 저는 자보겠습니다. 안녕. 헉, 엄청 빠그라졌네. <laughs> 바탐여행 1일차 쇼핑몰부터 가보려고요.
진짜 눈 깜짝 뜰 사이에 뭐 도로가 하나 깔려 있고 눈 하나 깜짝 뜰 사이에 호텔이 하나 지어져 있고 막 이렇대요.
너무 깔끔해요. 저희 숙소랑은 분위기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커피숍도 있고 유니클로도 있고 H&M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아, 여기 너무 쾌적하고 좋은데요? 이거 이렇게 넓지? 여기 지하에 탑백이라는 마트가 있는데 거기 제주항공 그 유튜브에도 나온 곳이고 그 기념품 사기도 되게 좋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캡 내장돼 있는 건데 이거는 19만 9천 원. 오, 18,000원이다. 이거 괜찮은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캡 내장된 거 되게 비싸잖아요. 여기는 아무래도 더운 나라니까 이런 게 조금 한국보다는 저렴하네요. 세상에 여기 CGV가 있어요. 대박이다. 우리나라랑 완전 똑같아. 진짜 똑같이 돼 있어. 소문난 쿠로미 덕후거든요. 여기 미니소에 엄청 귀여운 거 있어. 근데 쿠로미는 없다. 6,700원 정도예요. 루피 키링. 진짜 귀엽잖아. 헐, 이런 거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 루피 좋아하는 친구 있으면 선물하기. 그리고 제가 엄청난 걸 발견했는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포차코 물병이에요. 8,900원. 이렇게 산리오 엄청 많으니까 미니소에서 쇼핑. 여기가 진짜 큰 바탐 시내 탑백이라는 마트인데 여기에 어떤 거 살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둘러볼게요. 현지인들 엄청 많아요. 오. 여기가 사람들 여기가 제일 많네. 인도네시아가 그 헤어 오일도 유명하고 이런 헤어 관련된 전반적인 공산품이 되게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한국 돈으로는 2,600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엄청 싸다. 25K, 25K부터 45K까지 가격대는 그렇게 형성돼. 이 가게 가서 미고랭을 시켰는데 25K예요. 25K니까 Could you recommend to travel around here?
Travel around. Maybe you can try some seafood in Barelang.
Seafood?
Yeah, in Barelang. It's quite far from here lah, but it was quite nice.
What's the name of the restaurant?
Okay, I show you.
Is that Wei Wei? Wei Wei Cafe?
Wei Wei Harbor Bay. Wei Wei is from it's like 40 minutes from here.
Oh.
Yeah, you have to drive far.
And
Yeah, I love seafood.
very good review.
Jakarta or another place. <laughs> Never know it before, but I think Palm Bill. Palm Bill. Palm Bill.
Panbil Nature Reserve.
Yeah. But if you need that restaurant that can see restaurant you can also can see the city view.
Marriott?
Or good restaurant.
Restaurant? Top of the Marriott.
Yeah, the
한 2,200원 정도? 여기 이제 다양한 음식점이 있잖아요. 근데 음료 파는 곳은 따로 있어요. 저쪽에 음료 파는 곳이 있거든요. 스타벅스가 저기 건너편에 있는데 도대체 길을 어디서 건너야 되는지 모르겠어. 횡단보도가 많이 없어요, 여기. 아, 이거 무단횡단 해야 되나? 할 수 있나? 무단횡단? 알 수 없군. 여기는 그냥 이렇게 건너는 게 문화인가 봐요. 아, 저 아저씨 따라서 건넜어야 되는데. 에이. 여행 1일차에 별의별 같이 건너야겠다. 차가 또 오는데? 괜찮겠어요? 괜찮으시겠어요? 같이 건너, 같이 건너, 같이 건너. 감사합니다.
This one.
This one. Thank you. Alright. 스위스에서는 아메리카노 한 잔이 11,000원 정도? 했는데 여기는 얼만지 여기 이렇게 써있어. And welcome to 바탐이라고. 진짜 서윗해, 인도네시아 사람들.
이 정도 돼요. 색깔도 괜찮아가지고 사버렸어요. 구매했어요. 선물용으로 사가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마고야의 2층에 있고 이름은 이렇게 되네요. 여기 오셔가지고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퀄리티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셔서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이 맞은편에도 아울렛이 있는데 여긴 사람이 없네. 여기가 웨이웨이 팰리스라는 레스토랑인데 노을 지는 거 보면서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분위기 너무 좋아요. 메리어트 근처에 있고 옆에 점보 레스토랑이 있어요. 싱가포르에서 유명한.
더 알아볼 수가 없어.
Thank you. 비닐장갑 안 주면 꼭 요청하세요. <laughs> 이렇게 준답니다. 또 머리 했는데 머리 다 망가질 것 같아. 이게 가는데 얼마 안 걸리긴 하는데 금액이 엄청 저렴했어요. 거의 1,000원이 안 됐어요. 1,900원 정도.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바탐은 이렇게 공사 중인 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다음에 다시 여행 오게 된다면 지금보다는 진짜 많은 게 바뀌어 있을 것 같아요.
콜라 뭐 이런 거 있는 줄 알았어요.
네, 오늘 점심입니다.
야야. 아, thank you thank you. 됐어, 제로는 이제 포기한다. 괜찮아요. 이거 카레 느낌인데? 토마토 약간 마녀스프 느낌 나지 않아요?
맛있다. 카레 같아.
근데 진짜 맛있어.
그린 카레 같은 느낌.
파토맛도 나는데요? 맛집이네.
맛있네, 맛있네.
아, 이 정도면 됐어, 됐어.
Kebetulan ABD ya? Iya dong. Kita ucapkan selamat ulang tahun untuk oh. You don't see I hello, hello, to have the iPhone is so sexy. She's so beautiful.
제가 이번 여행을 브라이튼 캐리어랑 함께 했거든요. 이 캐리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내구성도 좋고 바퀴에 윤활유가 흘러서 바퀴가 엄청 잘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캐리어를 가지고 바탐, 빈탄, 싱가폴 그리고 다시 바탐에 올 때까지 무거운 짐을 끌면서 한 번도 손목이나 어깨에 무리 가거나 그렇지 않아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 이렇게 백 포켓이 있어서 수화물 붙이기 전에 자그마한 소품이나 여권 넣어놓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바탐 같은 경우에는 물가도 굉장히 저렴해서 쇼핑도 포기할 수 없잖아요. 이만큼 캐리어가 확장되니까 짐을 넣을 때도 굉장히 부담이 없었어요. 그래서 확장 캐리어 찾으시는 분들께 던리 24인치 캐리어 추천드립니다. 진짜 잘 굴러가죠. 여기 메리어트 호텔에 커피 마시려고 왔는데 여기 옆에 건물이 보니까 페리터미널인가 봐요. 카야 토스트도 있어요. 5,000원에 세트에 카야 토스트랑 계란이랑 커피까지. 이거나 먹을까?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은근 발리에도 그렇고 여기도 아울렛이나 백화점 가면 폴로 매장이 많은 것 같아요. 진짜인지 아닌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또 있고 그 맞은편에 스타벅스도 있어. 이거 너무 좋은데? 저는 지금 페리터미널을 구경하고 2층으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메리어트 호텔이랑 이어지는 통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호텔 2층에 있는 카페가 view가 되게 좋대요. 그래서 여기서 카푸치노 마셔보라고 그때 말씀해 주셨는데 2층 온 김에 시원한 커피 한잔하고 view 한번 보고 딱 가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가 로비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가 이게 선착장 view인데 만약에 싱가포르의 마리나베이 샌즈를 실제로 눈으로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루프탑 바로 4시에 오픈하는 루프탑 바로 가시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사실 페리랑 마을밖에 안 보여요. 근데 4시에 연다고 하는데 지금 1시거든요. 저는 2시까지 시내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view를 감상하고 가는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멋있는데?
인도네시아 예쁜 언니가 준 거.
뭐지?
언니 감사합니다. 그냥 이렇게 먹는 건가 봐. 음식이 여기만 있어.
음.
여기에만 있어. 해물 완자 같은 맛이야.
아, 그래요?
응, 맛있어.
음.
여기서 이 잎이 무슨 잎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레몬그라스 향도 나서 맛은 한국인한테 딱 맛있는 맛이에요. 약간 좀 매콤하거든요. 맛있고 이거 마트에서 한번 사봤는데 스트로베리 환타예요. 근데 진짜 딸기향 완전 가득함. 신기해서 사봤습니다. 오늘은 빈탄 도착한 거에 의의를 두고 좀 쉬겠습니다. 그래서 수영하고 내일 아침에 조식 먹고 10시에 이제 내일 본격적인 빈탄 반나절 일정. 4시간 동안 차량이랑 기사님을 이제 섭외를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빈탄을 알아보는 걸로. 그래? 여기 있는 모래가 싱가포르의 마리나베이 샌즈 지을 때 가져다 썼대요. 이 가이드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햇빛 너무 뜨겁네.
Wow, nice. Let's go, bro.
여기가 사막이고 바로 앞에 블루레이크가 있어요. 입장료는 3만 루피아. 블루레이크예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물 색깔이. 사진 spot은 여기랑 한 여기 정도 두 개 있는 것 같고 자리가 나가지고 사진 찍으러 한번 가볼게요.
Gampang, gampang gitu. Yeah, what's the difference?
저희가 커피 좋아한다고 하니까 커피숍을 데려다 주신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인도네시아 커피 얼마나 맛있을지. 왜?
지금 커피 먹으러 왔는데 완전 오프로드로 들어와가지고 말도 안 되는 place에서 지금 카페를 저희 있습니다.
It's the ATV. Pinball. Pinball.
여기도 activity가 있네.
음.
여기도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데인가 봐요. Thousand. 생각보다 싸진 않지만 <laughs> 체험해보는 느낌으로.
아, 이분 정.
Drink first.
Drink first.
Drink first, okay.
But we don't have much time. We arrange 4 hours, so.
It's okay with me.
아. <laughs>
This is my car. I give it.
아. <laughs>
Enjoy with me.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Okay. Huh?
저희 블랙커피. 그리고 이거는 약간 연유 같은 달달하게 먹으려면 넣어 먹는 거. 그리고 rosella tea라고 하네요. 커피랑 tea 같이 준비해 주셨어요.
Pisang goreng?
Yeah, pisang goreng.
아, 오케이, 오케이.
But the banana is fresh from our farm.
야.
Yeah, okay, enjoy it.
Kamerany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한국어 잘하신다.
와.
조금입니다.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김치.
와.
Ya.
The roll wrapper.
오.
Ini bau ya? Nggak bau ya?
Enggak.
Oh, enggak ya.
오, 진짜
Yang bau itu mana?
Yang basah.
Yang ini.
자연적인 고무네. 자연 고무.
Like this one. And after 2 weeks, the color of the latex.
Yang masih di dalam itu, Pak.
와, 땀이 너무 주룩주룩 나. 지친다.
Yeah. But the process, the coffee leaf, 150.
Ah,
This how much?
둘 다 가격은 15만 동이라고 합니다.
뭐라 그러지?
홀빈이랑 꿀이랑. 아니다.
Iya.
오, 여기서 따셨나 보다.
여기 원래 등장을
맹그로브. 이제 시원할 거야.
그래서 보트를 타면 이렇게 구경도 해주시나 봐요. 치킨이랑 같이 파는 건가?
너무 좋은데? Private하고.
So in Korea have mangrove, sister?
Mango?
Mangrove?
Mangrove? No.
No.
No, we don't have like this. <laughs>
Here the first time you've been to mangrove?
Yeah.
Yeah.
Oh yeah.
Yeah. Deep inside?
Yeah, quite deep lah, until 3.5 meter the water because this river connected with the sea.
아. 아. 아.
와, 진짜 야생이다, 야생이야.
뱀이 있어요, 뱀.
야생 그 자체. 우리 좀 약간 delay 됐나 봐요. <laughs> 많이 달린. 이게 3만 원의 행복이군.
여기가 뭐 엄청 특별하게 동물을 많이 볼 수 있거나 뭐 볼거리가 많거나 하진 않지만 보트 타는 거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맹그로브 숲을 한 번도 안 와봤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체험이 될 것 같아요. 약 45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고 금액은 한국 돈으로 3만 원 정도.
Okay.
Thank you.
Be careful, slowly, slowly.
아이스크림 중에서도 고를 수 있나 봅니다. 뭐지? 모찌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보여.
제가 여기 투어 갔다 와서.
여기가 저희가 묵고 있는 호텔인데요. 이 바로 앞에 엄청 큰 호수 같은 게 있어요. 여기 앞에 노을 구경하러 갑니다. 페리터미널에 도착했고 여기 되게 조그만데 폴로도 있고 이것저것 또 물건 파는 상점들이 좀 있네요. 저희는 여기 11시 반, 11시 35분 페리를 탈 건데 어쨌든 다른 나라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1시간 정도 미리 오셔가지고 출국 심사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지금 1시간 한 20분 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대기하고 있어요. 예약하고 오니까 여권만 보여주니까 바로 보딩 패스를 주네요.